오늘 본문은 다윗과 골리앗이 전쟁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넘어뜨린 이 사건은 성경 동화로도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서 특별히 내용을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 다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만, 간략하게 줄거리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다윗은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서 형 세 명이 전쟁터에 참여하고 있었는데 형들에게 가서 먹을 것을 좀 전해주고 천부장에게도 가서 좀 치즈를 좀 전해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받고 엘라 골짜기로 가게 됩니다. 베들레헴에서 엘라 골짜기까지 거리는 아침에 출발하면 한나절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열심히 먹을 것을 챙겨서 형들에게 가게 됩니다. 도착을 했는데 블레셋 장군이었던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하고 도전하는 장면을 목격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면서 자신 있는 사람 나와서 나랑 일 대일로 한번 겨뤄보자, 이렇게 도전을 하라고, 나에게 도전하라고 그렇게 사람들을 모욕하고 또 나에게 와서 싸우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되자 다윗이 의분을 느끼게 됩니다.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의분을 느끼게 되죠. 그리고 다윗은 사울 왕에게 가서 삼십이 절과 같이 말을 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용기 있게 얘기를 하게 되죠. 이때 사울이 삼십삼 절의 말씀 보시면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라고 대답을 합니다. 여기 소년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약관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십 세 전후였던 다윗이 너가 가서 어떻게 블레셋 사람 골리앗과 싸울 수 있겠느냐라고 말리는 겁니다. 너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그도 그럴 것이 성경에서 묘사하는 이 골리앗 장군의 그 신체 능력을 보면 얼마나 크고 우람한지 모릅니다. 키가 이 미터 구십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보다 일 미터 이상 키가 큰 장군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전신에 청동 갑옷을 입었습니다. 갑옷의 무게만 성인, 남자 성인 몸무게였던 육십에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를 갑옷으로 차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리앗의 키와 또 힘에 걸맞는 창과 방패를 들었으니 얼마나 위대하겠습니까? 얼마나 무시무시하게 보였겠습니까? 그러니 사울이 말리는 것이 당연해 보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목자였을 때 사자나 곰이 양떼 무리에서 새끼를 물고 가면 내가 그것들을 구해냈었습니다 라고 자신의 경험을 얘기하면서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과 대결을 하게 되죠. 우리가 생각할 때 물매가 무슨 무기가 되겠는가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 당시에 강한 무기 가운데 하나였음은 분명합니다. 우리 사사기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사사기 이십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백성 중에서 택한 칠백 명은 다 왼손잡이라 물매로 돌을 던지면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들이더라. 뭘 가졌다고요? 물매를 가졌다고요. 물매를 가진 특공대가 있었을 만큼 이 물매는 강한 무기 가운데 하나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이 고고학자들의 발견에 의하면 그때 당시에 물매로 썼던 돌의 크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조약돌 크기가 아닙니다. 남자 성인 손보다 더 컸던 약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의 물매를 가지고 전투에 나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맞으면 골리앗 같은 장수도 당연히 쓰러지게 되는 것이 당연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럼 이 싸움의 결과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골리앗이 다윗을, 아니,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돌 하나를 가지고 이마를 맞춰서 골리앗이 쓰러지게 되죠. 이것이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의 대략의 줄거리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다윗이 어떻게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는가라고 하는 점입니다. 승리의 비결이 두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그 두 가지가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사울 앞에서, 또 한 번은 골리앗 앞에서의 고백을 통해서 승리의 비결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 사울 왕 앞에서의 고백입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려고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이 할례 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말씀에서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첫 번째 비결이 나오게 되는데, 언뜻 보면 그 승리의 비결이 어떤 다윗의 경험, 자기가 곰과 사자를 쳐 죽였던 이 경험으로 승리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우리가 준비돼야 됩니다. 또 다윗과 같이 담대한 용기를 가져야 됩니다. 라고 적용할 수 있는 말씀이죠. 저도 그렇게 적용했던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의 핵심은 다윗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삼십육 절 말씀 보십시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라고 얘기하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라고 이 표현하는 이 말씀에서 과거에도 역사의 주인이셨고 지금도 역사의 주인이시고 통치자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삼십칠 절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여러분, 이 고백 역시 다윗의 능력으로 이겼다라고 하는 고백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건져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셨기 때문에 이 전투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결국은 다윗의 승리 비결이 뭡니까? 하나님께 초점을 맞췄을 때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한 고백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윗의 능력으로 이겼다라고 한다면 그 신앙의 근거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죠.
그러면 성경 전체에 말씀하시는 그 근본 뿌리와도 다른 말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전쟁의 승리의 비결은 골리앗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때 승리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문제 앞에 있을 때 어디에 집중하십니까? 내게 있는 고난과 고통에 집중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집중하십니까? 스스로 저지른 죄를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에 집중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불평거리가 더 많습니까? 아니면 감사할 거리가 더 많습니까? 두려움 덩어리가 더 큽니까? 아니면 소망의 덩어리가 더 큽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문제에 더 집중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다윗을 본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신자의 길을 걸어갈 때 거인을 바라보면 실패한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승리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 앞에 있을 때 여러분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렸던, 무너뜨렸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게 된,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영적 전쟁의 승리 첫 번째 비결입니다. 자, 두 번째 다윗의 승리 비결은 다윗이 골리앗을 대면했을 때 말하는 고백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삼 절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십삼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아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그럼 이 두 번째 고백에도 보시면 다윗은 여전히 골리앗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이 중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이 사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사십육 절에 보시면 다윗의 승리 비결이 들어가 있어요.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그리고 중요한 것이 드디어 나와요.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다윗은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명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기 유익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내가 증명해 보이시, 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분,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사명이었고 이 사명을 위해서 싸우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명을 위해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다윗 승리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실 때 외모를 보지 않고 뭘로 본다 그랬죠? 중심을 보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중심이 아마 이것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나는 다윗이 사명에 집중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걸 내가 알고 있다. 내가 그 중심을 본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 사명, 이 다윗의 사명만이 아니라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한번 찾아볼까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사명이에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신 말씀인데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여기서 얘기하는 이 복은 다른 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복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 하나님을 알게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아브라함의 사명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이 아브라함의 사명이 율법, 모세 시대의 율법으로 가면 조금 더 구체화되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 출애굽기 십구 장 사 절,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켜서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라 라고 얘기합니다. 제사장 나라가 되라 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과 이방 민족 사이에서 중보자 역할을 하라는 겁니다. 거룩한 백성이 돼서 중보자 역할을 해라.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하라 라고 하는 거죠. 거룩한 백성으로 살면서 하나님 믿는 백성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보여서 하나님을 전해라 라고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사명이 신약에 와서는 더욱더 명확해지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사명이기도 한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사명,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제자로 삼아라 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다 라고 하는 거죠. 민족이라고 해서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사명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승리를 주시고 또 필요한 사람도 붙여주시고 필요한 물질과 건강과 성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 필요한 것을 달라고 떳떳하게 요구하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내 삶의 행복을 위해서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겠습니다. 복음 전하겠습니다. 제자 삼는데 나의 모든 자원들을 쓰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를 성공시켜 주시고 물질 주시, 물질 주시고 건강을 허락해 주십시오. 얼마나 떳떳하게 하나님께 요구할 수 있겠습니까? 또 그렇게 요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이 전쟁을 임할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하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리고자 할 때 골리앗이 쓰러졌습니다. 그 사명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쓰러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처럼 우리도 사명 감당하는 삶을 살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겁니다. 여러분 중에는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린 것은 나와는 상관없고 나는 할 수 없는 일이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아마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릴 때 기적이 동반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적이 나오지 않아요. 초자연적인 역사가 이 사연 가운데, 이 이야기 가운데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깁니다. 어떻게 이깁니까? 신체적인 조건이 좋아서요? 아니면 능력이 뛰어나서? 무기가 좋아서 이깁니까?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 집중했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에 집중했을 때 다윗 앞에 있는 골리앗이 무너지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다윗과 같은 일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다윗을 본받으면 내 앞에 있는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골리앗 앞에 있을 때 골리앗 앞에 쓰러지지 마시고 다윗의 승리 비결을 실천하셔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골리앗이 무너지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